나름 꾸민 건데 정말 진짜. 저 진짜 조용해요. 왜 웃어요? <laughs> 귀엽다. 이거 저 주나요? 네, 안녕하세요. 싱글즈 구독자 여러분. 저는 배우 설인아입니다. 오늘은 매일 쓰고 있는 다이어리를 싱글즈와 함께 작성을 해볼 건데요. 설인아에 대한 모든 게 담겨져 있는 특별한 다이어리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럼 바로 작성해 볼까요? 이건 제 시그니처 이모티콘이에요. 씻었죠? <laughs> 오늘 촬영이 있었다 보니까 얼굴 붓기를 빼주는 그런 아이스팩을 바로 했어요. 일단 싱글즈랑도 처음이고 화보 촬영을 좀 신나해 하는 편이에요. 그래서 음, 설렘을 가득 안고 잠을 청했다. 네, 청했고 기분 좋게 일어났습니다. 이거 알죠? 다이어리 꾸밀 때는 스티커 꼭 붙여줘야 되는 거. 저는 일단 제 취미 생활을 녹여서 촬영을 해보는 게 거의 처음이어서 스케이트보드랑 기타를 같이 들고 찍을 수 있었다는 게 너무 기분이 좋았어요. 너무 많은데? 하나만 꼽아야 돼요? 그래도 약간 칠월호고 여름이기도 했고 흰 티에 청바지? 저는 흰 티에 청바지 입고 찍은 게 좋았어요. 제 스타일이랑도 잘 맞았고 날씨가 진짜 너무 좋았어가지고 네, 저는 간단하게 입고 다니는 편이에요. 나름 꾸민 건데 다들 왜 이렇게 편안하게 다니냐 <laughs> 하긴 하는데 저는 그렇게 간단하게 입는 편입니다. 엄청 구체적인데? 일어나자마자 팩하기. 이건 전 자기 전날 항상 그 전날 거를 짜라락 생각해놔요. 그리고 콘티 확인. 그리고 커피를 꼭 마십니다. 그리고 촬영 끝나고 운동을 갈 거고요. 너무 티엠아이인가? 운동이 끝나면 쫄리랑 산책해요. 계획을 전부 <laughs> 실행했나요? 네, 팩했죠. 촬영 콘티 확인했죠. 촬영했죠. 커피 마셨죠. 촬영 끝나고 운동 가야겠네요. 이렇게 썼기 때문에. <laughs> 저는 편의점 씬, 첫눈에 반한 씬이라고 하죠. 편의점 씬이 제일 기억에 남아요. 이제 사실 많이 남는데 이렇게 질문을 했을 때 바로 떠오르는 게 뭘까 생각했을 때 항상 편의점 씬이었거든요. 예쁘게 나오기도 했고 사랑에 빠진 것을 잘 표현했다고 생각해요. 편의점 씬. 이거는 하트를 많이 붙여야 돼.
아, 너무 귀엽다. 저처럼 단발머리예요. 곰돌이가. <laughs> 알죠? 이런 거 좀 한번 뜯어줘야 되는 거. 레이어드. 사실 다꾸라는 게 있는지 몰랐어요. 유튜브를 보면서 스티커에 눈을 뜨게 되고 그리고 아이패드로도 할 수 있으니까 요즘 좀 하는 편이에요. 진영서인 것 같아요. 최근에 끝난 거와 별개로 그녀의 쿨함과 칠함과 귀여움과 씨씨씨야! Cool, chill, cute. 일단 영서 멋있잖아요. 그리고 사랑을 많이 받아서 그 이유도 좀 있는 것 같아요. 너무 감사하고 진영서한테도 고맙고 사내맞선이라는 작품한테도 고마워서 제일 애착이 가는 캐릭터가 됐습니다. 저는 예를 들면 매드맥스 샤를리즈 테론이 연기한 그런 액션을 좀 해보고 싶어요. 퓨리오사. 네, 저는 그래서 제일 극한의 캐릭터를 정한 건데 하고 싶은 캐릭터야 물론 많은데 도전이잖아요. 여기 키워드가 액션, 큰 변화, 연기력도 보-, 보여줄 수 있고 제 능력치가 어느 정도까지인지 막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싶은 생각이 있어서 저는 이 캐릭터 너무 마음에 들어요. 퓨리오사. 여전사. 일. 한국에서 대상 받아보고 싶어요. 그 다음 해외 진출. 진출을 하면 칸이나 아카데미에서 상을 받고 싶습니다. 정말 진짜 너무 그러고 싶네요. 친근한 느낌이 들어서지 않을까요? 들은 바로는 친구하고 싶다라는 코멘트를 받았는데 그 말이 너무 고맙고 공감이 됐어요. 나도 친구하고 싶은 사람이랑 친해지고 싶고 좋아하는 사람이랑은 친해지고 싶잖아요. 제 피셜은 아니고요. 들었을 때 기분 좋았던 칭찬, 그리고 털털하다. <laughs> 반전은 더 조용해요. 왜 웃어요? <laughs> 왜 웃어요? 저 진짜 조용해요. 조용하다. 엠비티아이는 아이엔에프제이입니다. 우리나라에 삼 점 사 퍼센트 정도 있다고 들었습니다. 왜 놀라세요, 진짜? <laughs> 진짜? 자, 이건 색깔 바꿔야 돼. 저는 요즘 진짜 요즘에 건강하려고 엄청 신경 쓰고 있어요. 좀 잠을 잘 못 자는 편이었는데 규칙적인 생활을 하려고 노력 중이고 그래야 좋은 컨디션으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수도 있고 이래서 요즘 건강에 많이 신경 쓰고 있어요. 너무 많은데? 그래도 요즘 좀 해외여행도 많이 풀렸고 이래서 해외여행 가고 싶다? 제가 한 곳을 정복하는 걸 좋아해요. 완전 익숙해지고 이런 걸 좋아해서 다른 데 일단 도전한다기보다는 갔던 데 파리. 파리를 정복했으면 그 다음 이제 스페인, 바르셀로나? 근데 우리나라 남해, 남해도 가보고 싶어요. 국내는 남해 정복해보고 싶습니다. 우리나라도 참 예쁜 데가 많아요. 정말로. 해외여행을 못 가시는 분들은 국내에 예쁜 데를 찾는 것도 정말 추천합니다.
여름에 또 비가 또 많이 오니까 보사노바 느낌인데 클래지콰이의 젠틀 레인이라는 곡은 여름 내내 들어요. 꼭! 여름의 끈적한 느낌에서 좀 벗어나게 해주는 그런 느낌의 음악이랄까? 에어컨. 저는 집을, 그러니까 모든 그런 가전제품이나 이런 것도 다 부모님한테 물려받았기 때문에 진짜 다 바꾸고 싶기도 하고 또 여름이니까 에어컨 <laughs> 진심으로 바꾸고 싶어요. 새, 바로 새 거로 바꾸면 좋으니까. 혹은 캠핑용품, 이제 서큘레이터? 그쵸. 그래도 사내맞선 끝나고 좀 꽤 갔어요. 촬영 중간에 못 가다가 그 한을 끝나고 다 풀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아까 이제 전 질문에 한국에도 예쁜 데 많다고 한 게 우리나라도 참 예쁜 데가 많아요. 정말로. 사실 막 큰 로망이 막 해외에서 여행하고 싶고 이런 거였는데 캠핑이라는 취미를 얻고 나서 국내도 이렇게 예쁘다니를 좀 경험했거든요. 저 이거 정말 생각 많이 하거든요. 신께서 한마디만 가르쳐준다고 하게 해준다고 하면 저는 나 아파라는 말을 꼭 해줬으면 좋겠어요. 사랑한다는 거는 다 느껴지는데 아픈지 안 아픈지 얘가 지금 어디가 뭐 결리는지 진짜 그 사소한 거 그거 하나만 얘기해줬으면 좋겠습니다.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동물이 아프다고 말해주는 내가 해줄 수 있는 게 더 많으니까. 음. <laughs> 어느덧 미래의 넌 불혹이 가까워 오는구나. 건강하자. 뭘 하든 정의롭게 살자. 잊지 말자. 오늘을 이렇게 생각한 너가 있었다는 걸. 힘내렴. 오글거려요. <laughs> 귀엽다. 이거 저 주나요? <laughs> 어, 끝! 마지막이다! 요즘 제가 이거 진지하게 얘기해도 돼요? 요즘 제가 무슨 생각을 하냐면 오늘의 내가 앞으로의 나 중에 제일 젊은 날이다라는 생각을 진짜 많이 해요. 오늘의 내가 제일 젊다. 여러분도 항상 그 마음 잃지 않고 행복한 나날을 보내셨으면 좋겠고요. 건강하셨으면 좋겠고 이 계절을 느낄 줄 아는 그런 멋있는 사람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오늘 이렇게 싱글즈와 다이어리를 작성을 해봤는데요. 사실 이렇게 하루에 한 문장씩 쓰는데 이거는 좀 이 주치를 몰아쓴 기분이 들긴 하지만 여러분들이랑 함께 이렇게 썼다는 것 자체가 정말 특별한 다이어리가 아닌가 싶습니다. 네, 앞으로도 좋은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요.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요. 싱글즈도 많은 사랑, 관심 부탁드립니다. 건강하세요.